이십이 회 제주여성영화제가 좋다!
올해의 특별시선은 최근 여성을 둘러싼 논쟁적 이야기를 올해의 특별시선에 담았습니다. 제주여성영화제 슬로건 너의 목소리 곁에에 부합하는 작품들도 여기에 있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와, 멋있다. 와, hello.
네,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변규리 감독의 너에게 가는 길입니다. 이천십칠 년 가을부터 사 년간의 장기 프로젝트로 성소수자 부모 모임의 활동을 담은 영상인데요. 어느 날 자녀들의 커밍아웃을 통해 변해가는 부모들의 성장기입니다. 올해 제주여성영화제 개막작으로 선정이 되었고 영화가 끝나면 감독과의 대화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너에게 가는 길입니다.
퀴어 분들이 왜 여기 와서 이런 퍼레이드를 꼭 일생에 한 번이라도 참석하고 싶어 하는지 그 느낌을 제가 전달받겠더라고요. 저는 성소수자 부모인데도 이 정도의 감동과 <laughs> 이 정도의 희열을 맛보는데 그 당사자들은 저보다 몇 배, 뭐 백 배, 이백 배 더 할 수 있겠죠. 그 느낌이.
누구도 남겨두지 않는다는 이천십칠 년 포항 대지진을 다룬 다큐멘터리 작품입니다. 재난이 누구에도 공평하지 않다라는 것들을 반증하는데요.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질문하고 사실은 사회적인 시스템 마련에 대한 고민을 하게 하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꼭 보셔야 됩니다.
네, 학생들이 거리에 나섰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유어턴입니다. 브라질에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어, 학생들의 운동을 담은 활동 영상인데요. 브라질의 버스 인상 반대, 공립학교 폐지 반대를 학생들의 시선으로 학생들만의 다양한 방식으로 어, 담은 영상인데요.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여성이 머리가 짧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가요? 사회적으로 강요하고 있는 여성스러움의 기준에는 머리카락이 있습니다. 여성스러움의 사회적 정의를 거부하고 진정한 자신을 찾아가는 여성들이 탈코르셋 운동을 중심으로 여성연대와 해방의 서사를 조명한 영화 머리카락이 이번 여성영화제에서 찾아갈 예정인데요. 상영 후에는 집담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투블럭을 하니까 너무 선머스메 같다 이러면서 너 그 남자 머리지 여자가 그런 머리를 왜 하냐 이러시더라고요.
지하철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딱 들은 첫 마디가 여자야 남자야 뭐 이런.
반에서 서너 명 빼고 거의 다 하는 것 같고요. 어, 피부, 눈썹, 눈, 쉐딩, 입술 다 하고 있어요.
평소에 항상 하던 말이 쌩얼은 내 얼굴 아니야. 화장한 얼굴이 진짜 내 얼굴이야. 이랬거든요.
키가 크고 일단 다리는 날씬해야 되고.
머리카락을 길러야 되고 여성이라면 겨털을 잘라야 되고.
제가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위왓치유입니다. 우리는 당신들을 보고 있다. 최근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온라인 성범죄가 심각한데요. 그 충격적인 실상과 실태를 아주 무섭게 아니면 잔인하게 보여준 작품입니다. 영화 상영 후 추적단 불꽃과 함께하는 스페셜 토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리를 끊는 영화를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몰랐던 이야기, 우리는 위안부 하면 왜 일본군 위안부만 떠오를까요? 국가가 합법적으로 몸을 통제하고 착취했던 구조가 일본군 위안부뿐만 아니라 미국 위안부도 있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영화 상영 후에 감독과의 대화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세상에 내놓기가 부끄럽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부끄러운 게 아니라 정부에서 시켰으면 정부가 부끄러운 거지 내가 부끄러운 게 아니고 여러분이 부끄러운 게 아니죠. 세상에 밝히고 뭐 나같이 다시는 고생하지 말고 우리 후세대에는 편안한 삶을 살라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꽃이 있습니다. 리틀 조인데요. 원래 이 꽃은 존재하지 않은 꽃인데 사람들이 만들어냈습니다. 꽃이 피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이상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이 해답을 스페셜 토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스페셜 토크와 영화 기대하십시오. 어, 저는 두 편의 영화를 소개할 건데요. 코로나 시국에 한국과 외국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어, 특히 떨어져 있어야 가족이다는 어, 한국 가족의 리얼리티를 가장 잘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제가 제 가족하고 같이 살고 있는 모습을 <laughs> 적나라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채민이에게는 이분이 그 영상 편지를 동생에게 보내는데 동양인 혐오, 특히 코로나 시국에 동양인 혐오가 심해지는데 그걸 영상 편지로 잔잔하게 그렇지만 가슴 아프게 그려진 작품입니다.
모르는 사람이 내 얼굴에 코로나 소리를 친다. 새로운 세상이라고 떠들썩한데 여전히 비행기는 없고
여러분 놓치지 말고 보세요.
그때랑 지금의 사이와 거기와 여기의 사이에 이 편지를 보낸다.
The Army has been placed at ThreatCon Delta.
Waiting for their turn to go into the World Trade Center area.
What we're proposing is a treasury fund offering tort-style compensation to the victim. Those towers had C E Os and janitors. They won't all say yes to the same number.
Anybody want to go on record with what that number is?
Congratulations, Special Master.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워스입니다. 올해는 구일일 테러 이십 주기가 되는 해입니다. 하나의 사건, 서로 다른 보상금, 남겨진 이들의 협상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삶과 생명은 통계와 수치로 가치를 기준 매길 수 있을까요? 영화는 우리들에게 남겨진 이들이 단지 보상만을 원하는지 묻습니다. 스페셜 토크를 통해 여러 가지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눌 영화 워스입니다.
We have to consider every claimant individually. I'll take this one. Come on to my office. If they can't come down here to see us, we're gonna have to go see them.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 어떻게 잔혹한 범죄자의 일원이 되었을까요? 영화 학살의 기억들은 현대사회의 세 가지 제노사이드, 즉 인종학살의 기억들을 교차 편집하여 보여주고 있는데요. 피해자 중심의 증언을 듣고 같이 슬퍼하고 분노하는 데 익숙했던 우리들에게 가해자의 진술은 다소 불편함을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영화가 끝나고 나면 다른 시선, 다른 생각을 하게 하는 영화 학살의 기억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쿠오바디스 아이다입니다. 보스니아 영화이고요. 어, 쿠오바디스 아이다, 예, 어디로 가시나이까 아이다로 해석할 수 있겠죠. 어, 아이다는 가족을 살리기에 동분서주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칠천 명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어, 세르비아 학살이죠. 결국에는 생존자들이 전쟁이, 전쟁을 증언하는 책임까지 맡습니다.
Predaju oružje vojsci Republike Srpske.
Pesme, možeš mi povesti moje sinove iz baze?
이 영화는 이십이 회 제주여성영화제 폐막작이기도 합니다. 어디로 가시나이까 아이다.